안녕하세요. 주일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말씀은 생명이기에 듣고 또 들어 매일 밥을 먹듯이 먹고 또 먹어 자기의 것으로 흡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니라. 아멘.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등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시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로드맵을 제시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그 말씀을 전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의 우리는 어떠하신지요? 구원은 소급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에 포함이 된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은혜의 역사를 뒤돌아보고 그의 대속의 은총을 믿고 참회함으로 그분의 승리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구약을 통해 하나님이 이미 예비, 예언하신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셨기에 어느 날인가부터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리고 우리 스스로 그 말씀을 끌려 다가가기 시작했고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 안에서 눈과 귀가 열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보고 그분이 이루신 업적을 믿음으로 자신을 발견하고 그리스도가 목자가 되고 자신은 그분의 양이 되는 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아멘. 이와 같은 구원은 자신이 하나씩 이루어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또 듣는 가운데 자신도 모르게 그분의 말씀을 따라 스르르 당겨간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구원을 위한 자신의 노력보다 위치와 소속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담 안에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를 그분 안에서 죄와 사망에서 의와 생명으로 마귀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대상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위하여 하신 일과 앞으로 하실 일을 함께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양의 우리라고 한다면 분명히 어떤 영적인 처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다시 사셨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구속의 날이 다 차도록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모든 만물을 다스, 다스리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마지막 흰보좌 심판을 위해 틀림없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생명책에 동명된 자는 영원 무궁한 하나님의 나라로, 다른 책들에 동명된 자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 곧 둘째 사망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았음을 처절하게 깨닫고 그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다시 자신의 발걸음을 돌이키는 인간의 터닝 포인트를 잡아야 합니다. 히브리 구 장은 피 흘려 죄를 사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막힌 담을 허시고 죄와 사망 안에 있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와 생명에 옮기신 목적 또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주께서 건설하신 양의 우리는 결코 우리 육신이 서 있는 이 자리가 아닙니다. 십자가 건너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자신의 양의 문이요 양의 목자라 말씀하시고 자신의 목숨을 버린 후에 다시 찾는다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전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비로소 아 하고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의 신기한 능력으로 자신들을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에게로 옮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식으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그분과 하나가 된 사실을 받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시-, 죽으심과 다시 사심에 동참한다는 맹세와 선언입니다. 결혼의 성혼 선언문과 같습니다. 또 신랑을 따라 가겠다는 신부의 맹세입니다. 지금까지의 자신의 인생을 접고 신랑의 인생 곧 그의 목숨에 자신의 목숨을 편입시키는 의식과 같습니다. 이미 우리의 신랑이 되셨으며 선한 목자가 되신 그리스도의 맹세는 자명합니다. 자신의 목숨을 버려 양들을 구속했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 영원한 사랑의 나라로 이룩하시고 그 양들을 영생으로 부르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라 양의 우리로 들어가는 양들을 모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영원한 영생의 문을 여신 그리스도가 그분의 양무리에 우리가 되심을 믿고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멘. 이 양의 우리는 주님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셨던 바로 그곳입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하신 바로 그곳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안이 바로 양의 우리입니다. 그곳이 신령한 꿀이 있습니다. 생명의 양식과 음료가 있는 곳입니다. 바로 양들의 쉴만한 물가이며 푸른 초장입니다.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하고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귀와 세상이 더 이상 우리를 붙잡고 있을 근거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를 각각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대속의 은총을 따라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의 생명의 문을 통해 그분의 그 분에게 들어왔습니다. 그야말로 그곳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노래하는 곳이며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하고 고백하는 곳입니다. 그의 음성을 듣고 여기에 따라온 그분의 양들에게 그분은 생명을 주시되 한없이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아무도 우리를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셔서 인간이 되셨고 인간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으시고 죄인들의 구세주와 하나님께 가는 양의 문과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분을 믿는다면 그분이 이루신 구속의 사역과 중보의 사역을 그대로 받고 받아들여 양의 문이신 그분을 따라 그분이 계시는 곳에 거하는 것이 그분의 양이 해야 할 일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의 길이며 마귀로부터 보호받고 그를 대적하는 길입니다. 이와 같은 신앙을 성경은 믿어 순종 또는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 진리에 순종한다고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자신이 그분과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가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곧 영혼의 목자이신 음성을 따라 양의 문을 거쳐 그분 안에 있는 자신을 그분의 대속의 은총을 통해 발견을 해야 합니다. 그때의 성령의 감동이 있어 생명의 양식이 보이고 그 양식을 먹고 하나님께 향기로운 찬송과 기도를 올리며 경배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에게 너 무엇을 하느냐 묻지 않으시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신 것처럼 언제나 우리들에게 그렇게 물으십니다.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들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을 최우선 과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마시고 영생을 얻었으면 십자가에 버려진 자신을 포기하고 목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양의 우리 그곳에 언제나 빛과 사랑이 넘치고 영원한 생명의 꿀이 넘쳐 하나님과 예배와 찬양과 아름다운 간증과 사랑과 섬김과 이김의 영광스러움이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